안녕하십니까. 베스트 유어 파트너 헬로우짐 작전점 권영민 팀장입니다. 오늘은 가슴 운동의 기본 머신인 Chest Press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의자 조절은 자기가 앉았을 때 손잡이가 가슴은, 가슴이랑 직선이 되도록 맞춥니다. 허리는 아치형으로 떼고 주먹은 앞으로 말아준 상태에서 가슴을 펴주는 상태에서 그대로 쭉 밀어주세요. 호흡은 내릴 때 들이마시고 주의할 점은 하실 때 승모근 자체가 위로 올라가시면 안 되고 가슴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시고 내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가슴 운동의 기본 머신인 Chest Press에서 배워보았는데요. 초급자의 경우에는 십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놓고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, 중급자의 경우를 만약에 더 올린다고 하시면은 십오에서 이십 이렇게 놓으시고 횟수 같은 경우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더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주변에 있는 트레이너한테 문의하세요.